여름이라 감자 많아서 오늘 감자채전 할 거예요. 채칼에 썰어서 한번 씻으세요. 전분이 많으니까. 튀김가루 한 컵, 부침가루 한 컵. 동량으로 하시면 돼. 빡빡하게 하시고 싶으면 물을 조금 넣는데 너무 빡빡하면 힘드시면 물 한 컵 반만 넣을게요. 밀가루 안 하고 구우셔도 되는데 잘 타요. 그러니까 그냥 전 부친다 생각하시고 간은 따로 안 할게요. 부침가루, 튀김가루에 간이 많이 돼 있어서 이거 지금 감자 큰 거 3개 한 건데 일반 전보다는 감자 양이 훨씬 많아요. 감자의 수분 때문에 물을 1대1 안 한 거거든요. 물을 조금 덜 넣었어요. 밀가루 양보다. 한 70%에서 80%만 물을 잡으세요. 그래도 감자 수분 때문에 이렇게 돼요. 밀가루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돼요. 이렇게 한 장씩 붙이시면 파삭파삭해요. 파삭파삭하니까 먹을 때도 파삭파삭하고 이렇게 붙이시면 감자 맛을 즐길 수가 있어. 튀김가루 많이 안 붙이고 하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감자가 익을 때까지만 붙여주시면 돼요. 특히 비 오는 날 한번 해드세요.